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유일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보이시는 모습처럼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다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십일 층 건물로 열아홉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늘 촬영한 매물은 십일 층 건물 중 구 층 매물인 합법 복층 세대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보이시는 모습처럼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 입주자민 이외에 주차하는 것을 완벽히 차단을 하실 수 있고요. 주차시설의 경우에도 열아홉 세대 모두 전세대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셨던 주차 공간 이외에도 안쪽 공간 깊숙이 전세대 개별 주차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건물이 위치해 있기는 하나 전체 낮은 건물로 위치해 있고 동간거리가 보셨을 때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복도 공간이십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삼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다소 협소한 관계로 내부 넓은 베란다 공간을 통한 짐을 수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으로 해서는 총 두 칸의 신발장과 팬트리 형식으로 해서 공간을 안쪽으로 매립을 해주셨고요. 오른편으로는 작게나마 유리거울 및 선반 등이 위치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폴리싱 타일을 사용하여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블랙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중동 소재지에 위치한 아파트 합법 복층 세대를 촬영을 나와봤고요. 세대 규모는 십일 층 건물 열아홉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촬영한 매물은 십일 층 건물 중 구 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으며 내부 평수로는 오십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거실의 폭은 삼 미터 칠십 정도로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전혀 없는 상태였고요. 천장 부분은 우물형 천정 시공과 엘이디 조명, 등박스 있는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벽체를 보시면 벽지 없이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트월과 소파에 대한 다른 구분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른편을 소파로 기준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소파의 길이가 사 미터 정도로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 최대 사 인에서 육 인 소파까지 충분히 수용 가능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정면으로 티비 아트월 역시도 벽체의 길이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으로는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정면으로는 이면도로 길가와 학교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건물 간 동간거리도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향 또한 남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래측을 보셔도 전혀 막힘이 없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대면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으나 일부 가운데 공간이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파티션 설치로 인해 공간을 분리를 해주실 수 있다는 장점 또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깊숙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방의 구도는 일자형 형태로 동선이 잡힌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왼편으로 해서는 대형 후드와 인덕션 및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 별도의 도시가스 기반 시설까지 갖추어진 상태였습니다. 안쪽 깊숙이 여유 있는 환기창과 넉넉한 싱크볼, 키 큰 장 형태로 해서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개별적으로 분리를 해주신 상태입니다. 현재 위쪽에 보셨을 때 포인트 조명이 식탁 등이 설치된 곳에 사 인 정도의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는데 해당 공간 이외에도 반대편 여분의 공간을 통해 추가 수납 공간을 맞추어 활용해 주시면 주방 수납은 부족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양문형 냉장고짜리 한 대만 수용 가능한 것으로 보이나 해당 공간 이외에 남은 벽면 공간을 통해서도 추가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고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뒤편으로 굉장히 넓은 크기의 통베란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사 미터 육십 정도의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길이 및 폭, 높이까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뒤편으로도 해당 건물보다 전체 보셨을 때 낮은 건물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거실창을 열어 놓으셨을 때 맞바람을 통한 환기까지 충분히 가능하신 상태였어요. 반대편 공간으로도 안쪽으로 실외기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외기는 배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실외기 배치 이후에도 남은 공간을 통한 여분의 짐 수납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시 바깥을 나가서 전실 공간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중간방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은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아홉 자 반 정도로 굉장히 쓰임새 있는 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바닥은 전체 헤링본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왼편으로는 각방 온도 조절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다음은 티비 아트월 공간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공간이십니다. 안방 공간 역시도 크기가 굉장히 쓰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열한 자 반 정도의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천장 부분은 엘이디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방 공간의 특징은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 침대 헤드를 놓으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벽면 쪽은 전체 편백나무로 상부까지 디자인이 되어 있고 포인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앞쪽은 거실창과 동일하게 막힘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도 길이와 폭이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신 상태였습니다. 다음 맞은편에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을 들어가기 전에 가운데 공간을 유리거울 및 선반 등을 설치해 화장대 공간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콘센트 자리까지 위치해 있고요. 안쪽 공간을 들어섰을 때는 아래층에 마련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하는 공간과 볼일을 보시는 공간에 단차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신 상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복층 계단 공간을 올라서기 전에 계단 공간 밑으로도 수납 공간을 작게나마 확보를 해주셨다 보니 청소용품 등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복층 계단을 올라가시는 공간이신데요. 벽면은 전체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손자국에도 가볍게 물걸레로만 닦아주시면 된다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고요. 바닥은 원목 느낌의 디자인을 살려 디자인이 되어 있고 오른쪽 난간대는 철제 난간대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시는 공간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이 이동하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은 없으신 상태였습니다. 해당 층은 십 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합법 복층이다 보니 층고에 대한 높이가 위쪽과 아래쪽이 전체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래쪽과 마찬가지로 거실의 폭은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소파 공간 및 티비 아트월 공간도 벽체의 길이는 변함이 없으신 상태였습니다. 위쪽으로는 우물형 천정 시공도 동일하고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사항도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쪽 조망은 훨씬 더 좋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돌아보셨을 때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는데요. 동선 관계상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 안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에는 아래쪽 면적과 동일한 열한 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아까와 차이점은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이 빠져 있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셨을 때 욕실 공간이 바깥으로 설치가 되고 세 칸의 붙박이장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위쪽도 마찬가지로 개별 온도 조절 장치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반대편으로도 콘센트 자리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은 화장대 공간으로 별도로 꾸며주셔도 될 것 같고, 액자 등을 걸어놓고 포인트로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도 아래쪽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디자인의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 굳이 아래층을 내려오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아까와 달리 방이 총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분의 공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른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벽체의 공간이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고, 반대편을 보셔도 콘센트 자리가 위치해 있다 보니 해당 공간도 굉장히 쓰임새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섰을 때에는 작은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작은 방의 크기는 아홉 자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반대편으로 해서는 중간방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중간방은 도어 없이 삼연동 슬라이딩 형태로 해서 아쿠아 유리가 포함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 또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작은 방과 중간 방이 크기에 따른 차이는 별반 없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쪽과 동일한 통베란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 깊숙이 세탁실 공간이 자리를 잡고 있고, 반대편으로 해서 아까 전 보셨던 대피실 공간이 확장 형태로 나와 있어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육 미터가 넘는 굉장히 광활한 크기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뒤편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거실창을 열어 놓으셨을 때 충분히 맞바람을 통한 환기가 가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바깥을 나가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유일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은 합법 복층이라는 굉장히 메리트를 가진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전체 내부 구성은 방 다섯 개와 욕실 세 개, 드넓은 통베란다의 공간이 총 두 개로 빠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존 분양가가 칠억 원에 가까운 굉장히 부담감이 있는 분양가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분양가를 굉장히 많이 인하를 해 오억 원대 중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적인 부분과 구조적인 면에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중동 현장 특성상 주변에 신축 현장들이 많이 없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 보셨을 때 중동의 시설물들은 거의 대다수가 아파트 단지로 구성이 되어 고분양가가 대부분인데, 오늘 현장은 분양가적인 면과 다방면으로 활용도 높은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